오, 안경 이쁘다.
아, 진짜? 고마워.
어디서 샀어?
사실 걱정했거든.
어? 왜?
요즘 이런 거 입는 거 흔하진 않잖아.
응? 존나 흔한데?
사실 안경집 아저씨도 놀래시더라고.
어?
아니, 요즘 이런 거 써요? 우리 때나 썼던 건데. 친구들이 안 놀려요? 걱정했거든.
아저씨도 존나 이상하네.
그래도 다행이다. 너네가 이런 나도 받아줘서. <laughs> 별나다 별나 진짜.
하하.
어때? 아, 표정 왜 그래? 어, 완전 궁상 맞아. 아니, 뭐 다 포기한 거 아니야 나? 아이, 엄마 아빠 미안해. 얼굴 막 써서 미안해. 나 진짜 다 내려놓는구나. 아니, 예쁜 척도 좀 하고 그래야 되는데 진짜.
모든 여자가 그렇게 찍어.
어, 이거?
어? 아니?
아, 이거 사실 우리 할머니가 입으셨던 거 내가 물려받은 거거든.
어? 나 안 물어봤는데?
궁상 맞지? 유행하는 거를 입지 않지 내가.
아니야, 너 유행 개민감해. 무슨 노래 듣고 있어?
무슨 어? 줄 이어폰?
아니, 뭐 듣고 있냐고.
그치. 요즘 누가 이런 걸로 듣겠어.
아니야, 듣는 사람 많아.
번거롭잖아. 줄 이렇게 끼우고 하는 거. 그냥 다 무선으로 끼면 되는데. 근데 뭔가 번거롭지만 제 값은 한다. 뭐 이런 느낌이 나랑 비슷한 것 같아. 슬로우 라이프.
알겠고, 무슨 노래 들어?
어? 너가 알련지 모르겠다. 약간 대중적인 그런 노래는 아니어갖고. 응?
그냥 제목을 알려줘.
너가 들으면 재미없다고 생각할 수도 있어.
아, 뭐 듣고 있냐고.
알겠어. 놀리지 마.
그래.
웃기지?
야.